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유권자의 올바른 판단을 방해하는 각종 비방과 흑색선전, 왜곡된 선거 여론조사들을 집중 단속할 전담팀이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선거에 대한 불신을 해소시키고 아름다운 선거 기반을 조성하고자 보다 전문적인 대응이 가능한 전담 티에프팀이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구성됐습니다. 지난 일월 이일 공식 출범한 비방 흑색선전 전담 티에프팀은 올해 치러질 제십구 대 대통령 선거가 종료되는 시점까지 사이버 선거범죄 대응센터를 중심으로 비방, 흑색선전 조치반과 이의제기 처리반 등 두 개 반이 설치 운영되게 됩니다. 티에프팀은 앞으로 온 오프라인을 망라하며 비방, 흑색선전 행위에 대한 예방과 조사, 조치를 총괄하게 되며 선거 홍보물과 후보자 정보 공개 자료를 포함한 이의제기 사항을 처리하게 됩니다. 중앙선관위는 티에프팀을 중심으로 이번 대선에서 비방, 흑색선전 및 왜곡된 선거 여론조사 등을 집중 단속해 나가며 그 어느 때보다 공정하고 깨끗한 아름다운 선거를 만들어 나가는데 더욱 노력해 나갈 방침입니다. 한국선거방송뉴스 민지선입니다.